안녕하세요 여러분. 거의 모든 것의 사용법입니다. 오늘은 외국환 은행에서 사용하는 환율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네이버 같은데 환율을 검색하시면 매매 기준율, 현찰 사실 때, 현찰 파실 때 등등 다양한 용어들을 보실 수 있을 건데요. 이 용어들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먼저 매매 기준율. 은행마다 기준 환율이 조금씩 다른데요. 각 외국환 은행이 외환시장에 참여하여 조달한 외화 가격을 평균한 환율을 말합니다. 외국환 은행이 하루에도 여러 차례 시장에 참여하는데 그때마다 환율이 다르므로 시장 환율이 변동하면 은행마다 매매 기준율이 달라집니다. 두 번째, 쉬운 용어로는 현찰 사실 때라고 표현하고요. 다른 용어, 기존 용어로는 현찰 매도 환율이라고 합니다. 현찰 매도 환율은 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외화를 현찰로 고객에게 매도할 때 적용하는 환율입니다. 고객이 은행에서 달러를 현찰로 살 때는 은행 입장에서는 가진 달러를 파는 것이 되므로 현찰 매도 환율이라고 불렀는데요. 이게 고객 입장에서는 고객 기준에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서 요새는 그냥 현찰 사실 때 같이 쉬운 말로 표시된다네요. 여튼 은행이 매매 기준율에 취급 수수료를 가산하여 책정하는데 원달러 매매 기준율이 1,200원이면 현찰 사실 때 환율은 1,220원 정도입니다. 수수료 20원은 외화를 한국에 가져오기 위해 드는 비용, 그 다음에 수송 과정에 위험에 대비하여서 이제 드는 보험료, 원화를 외화로 교환하여 소유하는 데 따르는 기회비용 등등을 이제 포함합니다. 그래서 수수료가 붙어요. 세 번째, 쉬운 용어로는 현찰 파실 때, 기존 용어로는 현찰 매입 환율이라고 합니다. 현찰 매입 환율은 은행이 고객으로부터 현찰 외화를 매입할 때 적용되는 환율인데요. 고객 입장에서는 달러를 팔 때, 즉 달러를 원화로 환전할 때 적용되는 환율입니다. 여기서도 수수료가 적용되는데요. 원달러 매매 기준율이 1,200원이면 고객 입장에서는 달러를 팔 때 1,180원 정도를 받는 거죠. 이 20원 차이가 작다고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환전 금액 단위가 커지면 무시할 수 없는 정도의 규모입니다. 예를 들어 10,000달러 정도가 필요해서 환전을 했다는 가정하에 이럴 경우 수수료만 20만원 정도가 나가는 건데요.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고객들 입장에서는 썩 기분 좋은 수수료는 아니죠. 다행히도 최근 증권사에서 환전 우대 이벤트를 진행하는 곳이 많습니다. 3년 전, 4년 전만 해도 이런 환전 우대 이벤트를 해주는 곳이 적었는데요. 참 투자하기 좋은 여건이 형성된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증권사 키움, 나무, 삼성증권 환전 우대 및 주식 거래 수수료 이벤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벤트의 기준은 21년 4월 15일 기준 확인한 이벤트입니다. 우선 키움증권 환전 수수료 우대 95%, 주식거래 수수료 0.1%. 여기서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키움증권 주식 수수료 우대 이벤트는 공식적으로는 0.1%라고 되어 있지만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셔서 협의 수수료를 좀 적용해달라고 요청하시면은 수수료를 0.07%까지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전 영상에 이것 관련해서 올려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. 신청기간은 21년 12월 31일까지고요. 혜택 적용기간 내 거래 시에 기본 2년 제공입니다. 다음은 나무증권. 이벤트 적용기간은 22년 3월 31일까지고요. 원래는 21년 3월까지였는데 연장되었다네요. 이번엔 삼성증권 환율 우대 미국 달러 기준 95% 우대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미국 주식 온라인 거래 수수료는 이벤트 신청일로부터 1개월간은 살 때 0%, 팔 때는 0.00051%, 사실상 거래 수수료가 없는 거죠. 이벤트 신청 후 한 달간만 그렇다는 거고요. 수수료 0% 한 달이 지난 이후에는 11개월간 0.09%의 거래 수수료 적용이라고 합니다. 이벤트 신청일이 21년 3월 2일이라고 치면은 처음 한 달은 수수료 빵원, 이후에는 22년 3월 1일까지 0.09%의 수수료를 적용받는 것이지요. 자, 증권사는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고 편하신 곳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환율 우대 이벤트 적용 꼭 받으셔서 투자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아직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